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일이 많아요. 스마트스토어 운영 대행 5업체, 쇼핑몰 창업 컨설팅 강의, 전자책 유튜브 등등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 컨설팅 관련 수입만 보여드렸어요. 제가 늘 하는 말이 AI 시대에 살아남는 방법이 퍼스널 브랜딩이라고요. 회사 입장에선 직원 수를 줄이는 게 자연스러워지고 직원 입장에선 그 변화가 당황스럽죠. 아마 대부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실업을 맞이할 거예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나를 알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파는 능력이에요. 저도 사실 실패 많이 하고 있어요. 최근에 네이버 인물사전에 등록을 시도했다가 반려당했거든요. 이유는 프로필이 부족하다는 거였어요. 근데 그때 깨달았어요. 퍼스널 브랜딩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요. 결국 그 시도 하나하나가 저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 요즘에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팔 게 없으면 크몽에 들어가 보라고요. 크몽은 재능마켓이에요. 저도 5년 전에 전자책 2개 써서 자동화 수익을 완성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이번 주에 대표님 4분 컨설팅 하면서 제가 한 분은 수출업에 대해서 전자책부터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렸고, 한 분은 세일즈, 한 분은 블로그랑 유튜브 마케팅, 또 한 분은 틱톡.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경험이 다르다 보니까 그 방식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결국 자기한테 맞는 방식으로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고, 제 생각에 제일 쉽고 빠른 게 전자책이었어요. 자기 경험을 글로 한번 적어보는 거죠. 여기서 팁은 목차만 어떻게든 완성을 하면 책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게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차를 한번 적어보시고 내용을 채워가는 식으로 시작해보시면 됩니다. 물론 5년 전처럼 그냥 올린다고 해서 팔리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SNS를 하면서 또 가능성을 보게 됐죠. 사실 이번 컨설팅 수익이 팔로워 26명밖에 없는 틱톡 계정에서 가능했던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디서 기회가 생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안 해요. 그저 주식, 부동산, 코인, 쇼핑몰, 쇼츠 자동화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시간이 다 가버리죠. 근데 진짜 브랜딩은 내 길을 가면서 필요한 스킬들을 하나씩 채우는 거예요. 마케팅이 필요하면 마케팅을 배우고, 편집이 필요하면 편집 스킬을 배우고, 저는 그런 식으로 해가고 있거든요. 지금 시대가요, 회사 이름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살아내야 하는 시대인 것 같아요. 진짜 나를 알리고 내가 가진 걸 상품이나 서비스로 만들고 그걸 사람들이 선택하게 하는 과정, 그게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더 이상 회사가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 이름을 걸고 한번 시작해보세요. 망설이지 말고 작게라도 쉬운 것부터, 그게 여러분들의 첫 번째 브랜드, 첫 번째 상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애초에 시도하는 사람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레드오션도 아니에요. 실제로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돈 버는 사람이 있나요? 제 주변에는 없었어요. 제가 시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저한테 배워서 주변에 과외라도 해보세요. 실제로 제 수강생 한 분이 주변에 30만원씩 받으면서 쇼핑몰 과외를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괜찮아요. 딱히 파이가 뺏긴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저는 어차피 다음 사업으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들어도 도저히 모르겠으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컨설팅 신청서 작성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한번 신청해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